네, 안녕하세요. 김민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추리논증 유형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유형에 따라서 학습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결국은 여러분들이 특정 유형을 공부함으로써 어떻게 읽고 어떻게 판단할 것인 건지를 어, 훈련을 하는 것, 그 자체의 의미가 있겠죠. 어, 결국은 법조문이나 논리게임 같은 게 추리논증 안에 속해 있다고 해서 풀이 방법이나 독해 방법이 같을 수는 없는 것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시험이 어떤 식으로 출제되고 있는지를 일단은 파악하고 그것에 맞춰서 여러분들의 독해 방식과 문제풀이 방식을 맞추셔야 합니다. 물론 이 유형을 나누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시문 내용에 따라 유형을 분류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뭐 철학 지문이라든지 아니면은 수학 지문, 법학 지문, 네, 이런 식으로 그 내용이 다루는 게 어떠한 것과 관련되어 있느냐를 기준으로 나누는 것이죠. 이것도 물론 이제 전혀 의미가 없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특정한, 특정한, 어, 내용의 제시문은 특정한 유형의 문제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요. 다만 예를 들어서 똑같은 법을 내용으로 하더라도 법 조문으로 나오는 경우와 법의 개념을 설명하고 여러분들한테 묻는 경우는 당연히 그 제시문의 형식에 있어서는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어, 마찬가지로 어, 예를 들어서 생물과 관련된 제시문이 나온다고 했을 때 어떠한 표를 주어지면서 뭐 디엔에이 결합이 가능하냐, 가능하냐 안 하냐 이렇게 묻는 경우와 그냥 갑과 을이 뭐 대화를 하면서 뭐 인간 복제에 찬성할 것인지를 묻는 문제는 제시문의 내용은 같지만 어때요? 제시문의 형식은 굉장히 다르다고 할 수 있다. 나아가서 어, 문제풀이에 요구되는 판단 방식 역시도 다를 가능성이 매우 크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본 수업은 기본적으로 문제풀이에 요구되는 판단 방식에 따라 어, 유형을 설명해 드릴 것이고, 그러면서도 함께 어, 제시문 독해 방식도 다루려고 합니다. 네, 추리논증 유형론 보시면은 우선 크게 어, 네 가지 파트로 나눠집니다. 추리논증은 일단은 추리. 추리라는 것은 제시문이 쭉 주어진 다음에 제시문의 내용에 근거하여 정확한 판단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지를 확인하고자 하는 그러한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구체적인 해당하는 문제들은 어, 추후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증 부분은 예를 들면은 글쓴이가 글을 전개하는 방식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지, 아니면은 이 화자 간의 대화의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지, 뭐 글쓴이를 강화, 약화, 반박, 비판 등을 할 수 있는지를 묻는 것, 그리고 뭐 A가 B에 동의할 것인지를 판단할 수 있는지, 그리고 제시문이 내용과 양립 가능한 것인지를 어, 판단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추리논증 사십 문제 중에서 이 추리 형태와 논증 형태의 문제가 어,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다. 다 더해서 거의 삼십 문제에 육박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논리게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마 많이들 어려워하시고 어, 그렇지만 이제 어떤 유형을 말하는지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어, 이거는 사실은 어떤 측면에서 바라보시면 되냐면은 제시문에서 주어진 제한된 정보, 예, 제한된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의미 있는 새로운 정보를 도출해낼 수 있는지를 묻는 것입니다. 어, 이게 왜 어렵냐면은 정보가 제시문에 완전히 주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정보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를 활용하거나 결합시켜 가지고 새로운 정보를 도출해내야 하기 때문에 다소 이제 어려운 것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 해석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표나 자료 같은 것이 주어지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얻어낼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인데, 예, 뭐 표나 자료 같은 것이 나올 때도 있고, 아니면은 강화 약화와 결부해서 어떠한 선지에서 특정한 정보를 던져주면서 이게 제시문에 주어진 어떤 가설이나 이론을 강화하는 문제, 강화할 수 있는지 약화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아, 많이 물어보고는 합니다. 자, 이렇게 일단은 추리논증은 크게 어, 네 가지 유형으로 나눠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어, 완벽하게 이제 유형이 분류되어 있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많이들 이제 논리 게임은 너무 뻔하잖아요. 그쵸? 논리 게임이 너무 티가 나니까 확실하게 그게 논리 게임이라는 걸 아는데, 그 외에는 사실은 많은 분들은 그냥 과학 문제, 법 문제 이런 식으로 약간은 제시문의 어, 내용에 따른 분류만 되는 거고, 실제로는 판단 방식이나 제시문이 주어지는 방식에 대해서는 어, 깊이 있게 고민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다. 이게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예, 그래서 제시문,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제시문의 내용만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읽고 어떻게 판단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훈련하실 수가 없으세요. 그래서 왜냐하면 당연히 추리형 문제와 논증형 문제는 묻고자 하는 것이 다르고 당연히 여러분들이 파악하셔야 하는 정보도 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제시문을 읽으시고 선지를 푸실 때 내가 지금 어떠한 능력을 테스트 받고 있는지 적어도 아셔야지 예, 그에 맞춰서 적절히 대응하실 수 있을 것이고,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통해서 어, 깨닫고 훈련해 나가셔야지 실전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향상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어, 받으실 수 있고, 네, 좋은 결과 역시 그렇게 해서야지만 어, 따라 나올 것입니다. 자, 그럼 먼저 추리형 문제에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우선 어, 추리라든지 논증에서 제가 가끔씩 쓸 개념이긴 한데 어, 근거와 이유를 구분하셔야 합니다. 어, 근거라는 것은 특정한 판단으로 반드시 이어지게 되는 그러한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판단의 근거가 B라면은 B라는 근거를 모두가 어, 알게 되었을 때 A라는 판단을, 판단을 반드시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 그에 비해서 이유라는 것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A의 판단 이유가 B예요. 그러면은 B를 통해서 A라는 판단이 가능은 하지만 보기에 따라서는 A라고 판단하지 않을 수도 있다. 예, 이 정도. 결국은 어, 논리적인 엄밀성의 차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 한번 이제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저 만약에 제시문에서 아시아 사람이 성실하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선지에서 민수는 성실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 민수는 성실하다라는 판단에 근거를 찾으려고 해야 되는데 그 근거가 뭐예요? 아시아 사람은 성실하다예요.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것은 뭐냐면은 이 민수라는 사람이 아시아인에 포섭되는지 아닌지 이것만 따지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민수가 아시아인이 맞다면 민수는 반드시 성실하다는 그런 판단이 가능할 것이고요. 민수가 아시아인이 아니라면 어떻겠어요? 그러면은 민수는 성실하다는 판단을 해낼 수가 없겠죠. 예, 그럴 이유도 없는 거죠. 예, 반대로 이유 같은 개념은 어떤 거냐면 철수는 주식을 열심히 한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따라서 철수는 경제에 관심이 많을 것이다. 이건 어떤가요? 예를 들어서 제시문에 주어져서 제시문 내용에 따라서 어떠한 주식을 공부하는 사람들, 주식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어, 경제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다는 그런 정보들이 만약에 주어진 상황이에요. 그렇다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겠어요? 그런 내용에 따라서 어, 주식을 열심히 많이 하면은 경제에 관심이 많다? 이런 생각을 해낼 수 있겠는데? 라고 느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그런 정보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은 누군가는 당연히 어, 주식을 열심히 하니까 경제에 관심이 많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겠지만 이게 반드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판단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을 열심히 한다라는 문장은 어, 경제에 관심이 많다라는 판단의 근거가 되기에는 부족한 것입니다. 예, 물론 얼핏 보기에는 사실은 어, 이유가 되기에도 좀 부족해 보여요. 근데 이제 제가 어, 예시를 드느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린 거고요.
자, 그럼 실제 한번 그 기출 문제에서 이 근거와 이유라는 것이 어, 어떻게 구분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천십칠 년 이십팔 번에 이렇게 이제 근거형 문제와 이유형 선지가 어, 함께 어, 들어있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한번 어, 가져와 봤습니다. 자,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장에 나온 상품의 양이 유효 수요를 초과하는 경우 그 상품 가격의 구성 부분들 중 일부는 그 자연율 이하의 대가를 받을 수밖에 없다. 만약 그것이 지대라면 토지 소유자의 이해관계는 즉시 그의 토지 일부를 그 사업으로부터 걷어들이도록 할 것이고, 만약 그것이 임금 또는 이윤이라면 노동자 또는 고용주의 이해관계는 그들의 노동 또는 자본의 일부를 그 사업으로부터 줄이도록 할 것이다. 이리하여 시장에 나오는 상품의 양은 겨우 유효 수요를 만족시키는데 충분한 수준이 될 것이다. 따라서 상품 가격의 모든 구성 부분들은 그들의 자연율로 상승할 것이고 상품의 가격은 자연 가격으로 상승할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와는 반대로 시장에 나오는 상품의 양이 유효 수요보다 적다면, 네, 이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또 그 자연율을 웃도는 대가를 받게 된다고 하면서 그것이 지대라면은 토지 소유자의 이해관계는 더 많은 토지를 제공하게 할 것이고, 임금 또는 이윤이라면 노동자와 제조업자들의 이해관계는 그 상품을 제조하여 시장에 내보내는데 더 많은 노동과 자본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 그리하여 시장에 나오는 상품의 양은 곧 유효 수요를 만족시키는데 충분하게 될 것이다. 네, 따라서 가격의 모든 구성 부분들은 곧 그들의 자연율 수준으로 하락할 것이며 전체 가격은 자연 가격으로 하락할 것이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기역 볼 때 궁극적으로 모든 토지의 소유주들이 얻는 지대는 그 자연율을 향해 움직이는 경향을 보인다. 이렇게 나왔죠. 자, 보면은 자연율 이하일 때 어떻죠? 자연율 이하일 때? 네, 자연율 이하일 때 어, 지금 결국은 어떻게 돼서 유효 수요가 이제 만족시키는데 충분한 수준, 상품의 양이 줄어들고, 그쵸? 토지를 걷어들이고 이렇게 돼서 어때요? 결국은 가격이 자연 가격으로 네, 상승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근데 이 반대로 유효수요 양, 유효수요가 적다면 어떻게 되죠? 이때는 겉, 네, 토지를 더 많이 제공하게 되고, 그리고 더 많은 노동과 자본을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은 자연율 수준으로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죠. 네, 그래서 어, 궁극적으로 모든 토지 소유주들이 얻는 지대는 그 자연율을 향해 움직이는 경향을 보인다 라고 했을 때 이 얘기가 제시문에 있나요, 없나요? 근거가 있나요, 없나요? 이거는 이제 양쪽 모두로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 결국은 자연율 이하일 때는 자연 가격으로 상승한다고 했고, 어, 자연율을 웃돌 경우에는 어때요? 자연율 수준으로 하락한다고 했으니까 어, 궁극적으로는 자연율을 향해 움직이는 거 아니냐, 같은 얘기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고, 어, 이렇게 그때그때 개별적인 얘기들을 해줬다고 해서 이게 과연 궁극적으로 그 자연율을 향해 움직인다라고 얘기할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죠. 그런데 일단은 이 기역 같은 경우는 뭐냐면 지금 어, 이유형 판단을 묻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즉 제시문에서는 어, 자연율 이하의 대가를 받는 경우와 자연율을 초과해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각각을 설명했을 뿐, 왜 궁극적으로 그 지대가 자연율을 향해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는지에 대해서는 어, 얘기한 바가 없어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어때요? 토지 소유자의 이해관계를 통해 가지고 지금 자연율 이하일 때는 자연가격으로 가고, 자연율보다 높은 대가를 받을 때는 다시 자연율 수준을 하락한다는 얘기를 통해서 아, 결국은 그러면 자연율을 향해 움직이겠네, 이렇게 이제 생각하게끔 어, 한다는 것입니다. 자, 니은 보시면 노동자들이 노동의 자연율 수준을 안다면 이 수준은 어, 자신의 노동을 어디에 투입할, 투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어, 하나의 준거로 삼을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역시도 이게 지금 어, 제 기준으로는 근거형 문제냐 아니면 이유형 문제냐, 예, 이렇게 이걸 구분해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으신데, 음, 만약에 어, 노동자들이 자연율 수준을 안다면은 어, 이거를 꼭 어디에 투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준거로 삼아야, 삼겠다, 삼아야 한다, 이런 판단까지는 가능할까요? 이런 판단은 아마도 어렵겠죠. 왜냐면은 뭐 제시문에 지금 노동자들이 어떤 원리로 어, 자신의 노동력을 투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원리라든지 그런 원칙들에 대해서 전혀 알려준 바가 없기 때문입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런 식으로 선지가 주어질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이유형 판단일 때가 많은데, 여러분들이 엄격하게 꼭 이래야 되나? 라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어, 이렇게 볼 여지도 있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까? 라는 방향으로 접근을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예, 물론 이제 이유형 판단 같은 경우는 문항수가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어떤 식으로 판단한다고요? 어, 꼭 준거로 삼지 않을 수도 있잖아, 이런 개념이 아니라 준거로 삼을 수도 있겠네 라는 개념으로 간다는 거죠. 그렇게 될 경우에 어, 이 노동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결국은 자연율 수준으로 가게 되기 때문에 만약에 A 회사랑 B 회사가 같은 임금을 받고 있는데 A 회사는 자연율을 웃도는 대가고 받고 있는 거고, B 회사에서는 자연율에 어, 미치지 못하는 대가로 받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임금만을 기준으로 만약에 생각을 했을 때 어느 회사를 가는 게 유리하죠? 당연히 같은 임금인데 지금 자연율을 밑도는 그런 회사로 갔을 때가 더 유리하겠죠. 그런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노동자 입장에서는 이 자연율 수준을 알았을 때 그것을 어, 자신의 어떤 선택의 기준으로 삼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 정도로 니은을 어, 답으로 하시면 되는 것이고, 그것은 이게 엄격한 근거를 요구하는 판단이 아니라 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지를 묻고 있는 선지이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디귿인데요. 디귿 보시면 자동차 가격과 그 중간재인 철강 가격이 동시에 자연 가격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 자동차 산업의 자본 소유주는 자신이 자본을 자동차 산업에서 회수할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제시문에서는 회수할 것이다 어디 나오죠? 여기 보면은 어, 만약에 그것이 임금 또는 이윤이라면 고용주 어떻게 돼요? 자본의 일부를 줄이도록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 나왔죠. 어, 그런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자, 자동차 가격과 그 중간재인 철강 가격이 동시에 하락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이 자동차 산업 소유주 입장에서는 이게 지금 자연율 이하의 대가를 받고 있는 건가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자연, 자연율, 자연 가격, 자연 가격으로 생각을 해보시더라도 자동차 가격이 떨어진 것보다 만약에 철강 가격이 더 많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어, 이윤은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단순하게만 봤을 때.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이 앞에 있는 이 경우 앞까지 놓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이게 지금 어, 자연율 이하의 어, 대가를 받는 상황이라고 단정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자본을 회수할 것이다 라고 말할 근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디귿선지 같은 경우에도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반대로 가는 겁니다. 반대로. 자, 여기, 여기 이 부분 중요하니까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동차 가격과 중간재인 철강 가격이 동시에 떨어졌어요. 자동차 가격이 더 많이 떨어졌어. 그러면 어때요? 어, 이거 지금 자연율 이하의 대가 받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꼭 자연율 이하의 대가를 받는다는 건 아니지만 자연율 이하의 대가를 받는 상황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렇다면은 자본을 자동차 산업에서 자본가가 회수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 회수할 수도 있으니까 회수해야 한다도 아니고 지금 회수할 것이다 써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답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그렇지 않다. 예, 디귿은 지금 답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럼 그러면은 아, 이게 근거 판단인지 이유 판단인지는 어떻게 아느냐? 결국은 아까 전에 제가 제시문에서 어, 말씀드렸다시피 자, 성실하다, 성실하다. 제시문에서 알려준 얘기를 물을 때는 이거 어떨 때 이렇다는지 얘기해줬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근거를 묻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그런데 주식을 열심히 한다, 경제에 관심이 많다. 어때요? 기본적으로 제시문에서 안 알려준 거잖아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판단할 수도 있느냐 라고 이유를 묻고 있는 문제일 가능성이 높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와서 보면 어때요? 예를 들어서 기역, 움직이는 경향을 보인다. 자, 자연율을 향해 어떨 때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는지 그런 얘기가 있나요? 뭐 큰 틀에서 보면 있을 수도 있지만 정확하게 딱 그 상황을 꼬집어서 말한 건 없죠. 니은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동자들이 어, 노동을 어디에 투입할 것인지를 결정하는데 어떠한 준거를 삼는지, 어떤 방식으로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제시문에서 알려준 게 없죠. 그에 비해 디귿에서 얘기하는 이 자본을 자동차 산업에서 회수할 것이다. 이건 어디 있어요? 만약 그것이 임금 또는 이윤이라면 그들의 노동 또는 자본의 일부를 그 사업으로부터 줄이도록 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쵸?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얘기해준 부분을 묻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어, 내 생각에는 그럴 것도 같은데? 라고 판단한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민수가 아시아인이었냐 아니었냐 판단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판단할 만한 근거가 충분히 있는지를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렇게 이 문제 아마 기역, 니은, 디귿에서 공부하시다 보면은 이게 분명히 나는 그동안 어, 어떻게 보면 글을 열심히 읽고 맞는 말을 찾아서 풀어보다가 뭐 몇 문제 틀리게 되는 문제는 답을 보고 아 그렇구나 이렇게 그냥 그냥 납득하셨을 텐데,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틀린 이유는 단순히 어, 독해가 안 됐기 때문만은 아니다. 이 똑같은 선지에도 다른 종류의 판단 방식이 섞여 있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유형, 유형 구분 없이 그대로 같은 문제 풀듯이 적응을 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A 기준에 따랐다가 어떨 때는 B 기준에 따랐다가 하다 보니까 혼란스럽고 유형에 맞게 여러분들의 실력이 훈련되지 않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